이제 오늘 체크아웃 할 거예요. 마지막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. 오늘은 오오티디? 갑자기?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こちら前菜です。
응, 응. 어제랑 다르다. 나 이렇게 두, 맛보는 거 좋아하는데 샷잔에 조금씩 다 맛볼 수 있게 해주는 게 너무 좋다. 매일매일 반찬도 다르고. 이거야말로 브이로그 음악 같지? 브이로그 중독자. 어제도 느꼈지만 이 당근 주스가 정말 맛있어. 마지막 식사. 세일안에서 마지막 식사. view를 보여드릴게요. 오늘 아침 view. 그래도 한 열 시 아닌가? 응, 열 시인데 되게 새벽 같다. 죽. 미소숲. 메뉴가 다르네, 매번. 맛있겠다. 나는 여전히 아침이니까 죽을 먹고요. 이거는 밥이에요. 망했다. 지금 켰다. 언제부터일까? 먹는 내내겠지. 영상이 안 찍히고 있었네. 근데 다 먹었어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끝! 어제 우리가 기다렸던 대희석. 유즈노와. 온천이 있는 방은 유즈노와예요. 좀 한 달 살이 아니고 <laughs> 일주일도 채 안 있었는데요. 짐이 너무 많아졌다. 뜯어봐. 뭐 나오나. 가차 개봉.
아, 이거 같은 데 있어서 그런가 봐. 같은 거 나왔어. 하지만 이게 내 운명이지 뭐. 만족 프로 만족합니다. 사실 만족하지 않아요. 그렇지만 만족할게요. 치킨 뜯어먹는 육포? 스누피가 나왔어요. 원래는 이 우드스탁 올려서 책 읽고 있는 애랑 이 시크릿도 그 점원이 귀엽다고 했거든요. 아, 근데 우리 집으로 가자. 그리고 이거는 캐리어에 달라고 샀거든요. 얘는 뜯어서 달고 가겠습니다. 귀엽죠? 잘 놀고 잘 쉬다가 갑니다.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. 무거워졌어. 체크아웃 하고 있어요. 이제 갑니다. 안녕. 안녕. 바이바이. 다시 들어가고 싶다. 이제 한국에 가요. 열심히 살아서 또 와야겠어요. 애니메이션. 교토타워. 수학여행 왔나봐. 귀여워. 수화물 맡기고 교토 이세탄 백화점에 왔어요. 게스트 카드를 먼저 발급받고 할인받을 수 있게. 여기 갈 거예요. 거의 발급 완. 고고. 가자.
올라가면서도 쫙인데 내려가서도 쫙이다. 당연한 건데, 그치? 여기도 쭉, 에스컬레이터에도 쭉, 쭉쭉쭉쭉쭉쭉쭉. 어? 어, 막혔다. 잠깐 나왔는데 막혔어. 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근데 다 사이즈가. 아, 이게 잔이 들었네. 내려가지. 얘는 사도 되려나? 저는 정했습니다. 이 아이를 데려가기로요. 여기는 조개 육수로 국물을 낸 라멘이래요. 와가지고 한 번도 라멘을 안 먹어서 삿포로 이런 건 처음 먹어봐. 나는 거품을 좋아하거든. 아니요, 국물에 말아먹을 조개밥. 어, 냄새 너무 좋다. 어, 나 너무 처음 봐. 아, 이것도 맛있겠다. 맛있어? 밥만 따로 먼저 먹어볼게. 밥을 말아서.
정말 맛있다. 짠데 맛있다. 지금이야. 계란 진짜 맛있게 그거 했네. 음. 이렇게 싸서 국물 자작하게 만들고 그 위에 반숙란을 싹 올려서 팁은 계란이 노른자가 아래로 가야 한 입에 와구가 가능해요. 음. 잘 먹었다. 어, 지금은 이용 가능하니까 들어가 볼까? 디올 카페 가볼까? 아이. 와, 우와, 예쁘다. 케이크 먹어? <laughs> 아, 근데 나는 지금 아아가 시급하거든. 근데 아아가 이만 원이야? 괜찮아? 이거 지금 맞아? 케이크 얼마야? 잔도 예쁘고 다 예쁘다. 자른다. 반? 나는 전생에 인도인이 아니었을까? 손으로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. 음. 순식간에 십만 원을 먹었네요. 디올에서 커피 마시고 케이크 먹고 십만 원 내기. 끝!
일회용 면도기가 너무 느낌 있지 않나요? 너무 예뻐. 교토타워. 안녕. 다음에 또 봐. 이거 다 언제 싸지?